오즈! 괜찮아? 혹시 습격이라도 당한 거야?
아니야. 그냥 그 그림자를 쫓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갑자기 몸이 불편해졌어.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진짜로 뭔가 공기가 답답하네. 향은 좋은데 숨이 잘 안 쉬어져.
이 느낌 어디서 느껴본 것 같은데?
큰 문제는 없어요. 급하게 움직인 데다 환경의 영향까지 받아서 몸이 불편했던 것 같네요. 여길 나가서 쉬면 괜찮아질 거예요.
안 돼! 에드가 씨가 안에 계실 거야. 그분은 내 여동생을 가르친 분이라고. 그렇게 좋은 분이 키리아의 손에 죽게 내버려둘 순 없어.
오즈, 진정하고 내 말 들어. 에드가 씨가 바로 우리가 쫓는 키리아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키리아는 30대 청년이라면서요. 에드가 씨는 이미 70이 넘으셨어요. 아무리 변장해도 그런 노인으로 위장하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키리아는 비정상적인 수단으로 자신의 신체를 노화시켰어요. 키리아는 사안으로 아우구스투스 꽃을 기르는 동시에 자신의 수명을 갉아먹었어요. 키리아의 누나처럼요.
아니야. 에드가 씨가 오르모스 항구에서 얼마나 오래 사셨는데 누군가 그분으로 위장했다면 우리가 분명 알아챘을 거라고.
그 위장이 10여 년 전부터 이미 시작된 거라면요?
그런...
아직은 추측이지만 진짜 조향사 에드가 씨는 폰타인에서 출소한 지 얼마 안 돼서 키리아에게 살해당했을 거예요. 에드가 씨가 감옥에 있던 몇 년 동안 키리아는 바꿔치기 할 준비를 했겠죠. 노화한 몸, 조향지식, 그리고 후속 계획까지요. 당시에 에드가가 과거를 잊겠다는 핑계로 수메르에 온 것도, 조향사 일을 그만두고 학생을 가르친 것도 전부 들키지 않기 위해서인 거예요. 아는 사람이 없는 수메르에선 수염 좀 기르고 안경만 써도 다들 그를 진짜 에드가 씨라고 믿을 테니까요. 10여 년에 걸쳐 서서히 외모를 바꾸고 계속해서 기술을 연마했다면 주변의 누구도 이상함을 느끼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실바인이 처음 에드가를 봤을 때 늙어서 못 알아볼 정도라고 했구나. 하지만 복수를 위해 청년에서 노인이 된다니 정말 그럴 가치가 있는 거야?
난 에드가 씨를 만나봐야겠어. 그분이 그런 사람일 리가 없어. <coughs>
오즈, 일단 빨리 나가서 쉬어.
전 아직 버틸 수 있어요.
잠깐만요. 이곳의 환경도 사안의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지금은 약간 불편할 뿐이라도 방심하면 안 돼요. 오우주 씨, 제가 이 증상을 완화할 방법을 알아요. 일단 저랑 같이 나가서 좀 쉬어요. 키리야, 아니, 에드가 씨도 분명 무고한 사람까지 휘말리는 건 원치 않을 거예요.
콜레의 말이 맞아요. 뒷일은 저랑 여행자한테 맡기세요. 소량의 아우구스투스와 접촉해도 별 문제가 없었던 걸 보면 저희처럼 신의 눈이 있거나 원소력을 잘 다루는 사람은 이상 원소력에 대한 내성이 높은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안전한 셈이죠. 샴씨, 오우주씨, 이 거점에 다른 출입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범인이 그리로 도망가면 다시 붙잡긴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밖에서 좀 찾아봐 주시겠어요?
난
고맙다. 어이, 들었지? 빨리 따라 나와. 아직 할 일이 남았다고. 당장 항구로 돌아가서 사람을 더 불러와야겠어.
알겠어요.
에밀리 씨, 그리고 여행자 페이몬, 조심해. 복수만을 위해 사는 사람이 그 길의 끝에서 어떤 일을 저지를지 난 감히 상상이 안 돼.
걱정하지 마. 우리도 키리아도 여기서 끝나지 않을 테니까. 아우구스투스가 가져온 죽음은 이제 그 신화와 함께 끝을 맺을 때야. 마물, 이곳의 원수력에 이끌려온 건가? 청소 시작.
마년! 우후! 야! 핫! 우! 캬!
처음 보는 씨앗이야. 사안의 영향으로 변이된 것 같아. 이게 우릴 피하는 것 같은데? 주변에 다른 길도 없으니 절벽으로 유인해보자.
아, 이게 바로 아우구스투스 꽃. 이렇게 많다니 얼마나 걸렸을까?
이 많은 걸 혼자 키우려면.
텃밭을 만드는 데 걸린 시간보다 사안으로 인해 깎인 수명이 더 길지도 몰라.
근데 아우구스투스 꽃이 이렇게나 많이 필요했을까? 계획을 실행하는 데는 아우구스투스 몇 병이면 충분하지 않아?
원한 말고 다른 감정도 아우구스투스에 실어둔 거겠지. 키리아는 나한테 여관에 있는 꽃이 이국의 땅에서 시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했어. 근데 스네즈나야에서 도망치고 폰타인도 떠나고 가면을 쓴 채 수메르에서 살아온 키리아에게 과연 고향은 어디일까? 어쩌면 그는 누나처럼 아우구스투스가 만개한 꽃밭에서 죽는 게 최고의 결말이라고 여겼는지도 몰라.
<laughs> 불타올라라! 날아봐!
흩어져라!
이깟 상처 따위!
흩어져라.
자, 부탁할게! 콜! 자, 망연! 싹 치워라! 물러서! 야! 야!
예. 꽃향기가 더 진해졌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꽃향기가 더 진해졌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벌써 따라잡힌 건가? 아니, 내 힘이 다한 거로군. 하지만 여기까지 왔으니 됐어.
아, 여긴 아우구스투스 꽃밭? 내 꽃밭이 아니라 그날 폰타인에서 불타버린 그... 누나? 누나! 나 실은 알고 있었어. 누나가 사안을 계속 쓴 것도 꽃밭을 불태운 것도 전부 나 때문이었다는 걸! 그날 누나 말대로 돈을 가지고 폰타인 성을 떠나는 게 아니었어. 뭔가 잘못했다는 걸 눈치챘을 땐 꽃밭도 누나도 이미 사라진 후였지. 더 일찍 왔었어야 했어. 10년 전에 누나한테 왔어야 했어. 그날 누나랑 같이 죽었어야 했다고. 누나? 어. 누나! 안 돼! 날 두고 가지 마! 옐레나!
에밀리? 나는 아직 안 죽었나? 어떻게? 분명 누나를 봤는데.
몸에 남은 독소와 아우구스투스 꽃가루 때문에 환각을 봤을 뿐이에요. 생명의 지장은 없어요.
말도 안 돼. 복용한 아우구스투스 양은 충분했을 텐데. 모조품? 그게 무슨...
어젯밤부터 준비했어요. 아우구스투스의 어코드를요. 어코드는 조향의 기초이자 향수의 뼈대야.
조향의 기초이자 향수의 뼈대야. 시더우드에 용연향을 더하고 진향으로 마무리하면
이건 가죽향이네요.
맞아. 가죽을 바로 오일로 추출할 수는 없지만 다른 재료로 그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는 있지. 그게 바로 어코드란다.
그럼 이런 식으로 세상의 모든 향을 재현할 수 있겠네요?
<laughs> 그건 어려울걸. 세상엔 대체할 수 없는 독보적인 향도 있거든. 그래서 그것들이 열풍을 일으키고 사람들을 사로잡는 거지.
무도에 아우구스투스를 뿌리고 가면 나도 독보적이겠지. 다른 집은 이미 썼다던데 이러다 우리만 뒤처지는 거 아니야? 다들 향수 얘기만 하고 있네. 빨리 안 사라지고 따라가겠어.
이런 독보적 힘은 이제 끝마쳐야 할 때야. 신화는 해체될 수 있고 기적도 재현될 수 있어. 필요한 건 기술과 경험, 끝없는 탐구심과 약간의 인내심뿐이지. 남은 문제는 진짜 아우구스투스가 숨겨진 장소인가? 습격당한 척하면 행동에 제약이 생기니 아우구스투스도 가까운 곳에 숨겨야 했을 거야.
아까 창밖으로 슬쩍 봤는데 집안에 꽃이 가득 쌓여있더라.
묘론파에 일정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할 수 있는 특제 화분을 주문했어.
향수는 꽃처럼 아름답지만 또 꽃처럼 취약하단다. 그러니 보관할 땐 직사광선을 피하고 온도에 유의해야 해. 잘 기억할 수 있지, 에밀리?
네.
기억했어요.
이봐 들었어? 어젯밤에 또 누가 당했대.
그럼 실바인은 죽은 거니, 에밀리?
네, 선생님.
그때 아우구스투스를 바꿔치기 한 게냐? 실바인이 죽었다고 알리는 척하면서.
복수를 잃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경계를 풀 때니까요.
말도 안 돼. 바꿔치기는 그렇다 쳐도 아우구스투스 어코드는 어떻게 만들어낸 거지? 그렇게 쉽게 모방할 수 있는 물건이었다면 누나도...
무지개 장미와 유리백합, 그리고 세실리아 꽃을 썼어요. 10여 년 전만 해도 어우러지지 않던 조합이죠. 하지만 이제는 조합할 방법이 생겼어요.
무지개 장미에 유리백합, 그리고 세실리아 꽃이라고.
아우구스투스는 벌써 십수년 전의 향수예요. 그동안 사람들은 분석과 모방을 멈추지 않았죠. 조향기술도 나날이 발전해서 오일 추출법과 분리법 외에도 향을 섞는 다양한 방법이 개발됐어요. 10여 년 동안 깨지지 않던 신화도 이젠 과거가 될 차례가 된 거죠.
과거인가?
조향사로서 틀에 박힌 분이 아니시니 이론적인 가능성에 대해선 내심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저 아우구스투스의 의미에 너무 집착하셨을 뿐이죠. 향수 열풍에 빠진 사람들처럼요. 당신은 그 신성함과 고귀함, 독보적임을 믿느라 당신이 아우구스투스에 보인 집착 덕분에 저희는 당신이 원하는 결말을 예측하고 미리 준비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지만.
<laughs> 정말이지. 완전히 간파당했구나. 그럼 실바이는 안 죽었을 테군. 그렇지? 어젯밤부터 아우구스투스 어코드를 준비했다면 이미 내 수법을 파악한 후였겠구나. 오늘 아침의 사망 소식과 몰려든 인파도 모두 샴과 너희가 꾸민 연극이었니?
맞아요. 아니면 당신은 사안의 힘을 끝까지 쥐어짜거나 영분향과 아우구스투스로 혼란을 일으킬 수도 있었으니까요.
글쎄다. 어쩌면 나 자신에게 끝을 선사했을지도 모르지.
그럼 에드가의 죽음과 이 꽃밭의 위치는 영원한 수수께끼가 되었겠죠. 전 더 이상 어떤 죽음도 보고 싶지 않아요. 어젯밤 실바이는 가벼운 중독으로 그쳤어요. 지금은 압송되는 중이고요. 십수년 전에 은폐한 죄는 이제 공개적인 심판을 받고 모든 비밀이 세상에 드러날 거예요. 선생님도 마찬가지고요.
나도인가? 남은 생은 감옥에서 보내게 되겠군 그래.
아, 되게 빨리 받아들이네.
내 행동을 변명할 생각은 없다. 후회할 마음도 없고 해야 할 일은 다 했어. 결국 너희한텐 졌지만 전부 스스로 내린 선택이니 처음으로 다시 돌아간다 해도. <laughs> 하지만 어떻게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다들 조심하세요. 여기 환경은 특수하니까 제가 앞장설게요.
다들 바짝 따라와! 빨리 빨리! 에드가 씨를 죽게 둘 순 없어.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구나. 에밀리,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말씀하세요, 선생님.
아우구스투스 어코드 제작에 어떤 타입을 사용할지는 어떻게 판단했니?
아우구스투스의 향기는 다채롭고 복잡한데 정작 주재료는 아우구스투스 꽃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며칠 전에 잔액을 분석할 때 애초에 꽃을 재배하는 단계에서 타입을 혼합해 놓은 건 아닐까 생각했죠.
그러니까 아우구스투스가 애초에 몇 가지 꽃의 노트를 본따 만든 꽃이라는 게냐.
무지개 장미, 유리백합, 세실리아 꽃. 이 꽃들의 오일은 원래 서로 어우러지질 않았어요. 몇 년 전만 해도 이건 답이 없는 난제였죠. 하지만 이 꽃들의 특징을 모두 갖춘 새로운 꽃을 개발하면 이 문제를 피할 수 있어요. 확실히 당시로서는 천재적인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무지개 장미와 유리백합, 그리고 세실리아 꽃. 정말 누나다운 선택이구나. 옐레나.
그거 알아? 에밀리 씨가 새로운 향수를 출시한대.
나도 들었어. 이름이 옐레나였던가?
요즘 폰타인에선 다들 네가 출시할 향수 얘기만 하는 것 같아.
조용히 내려고 했는데 이렇게 소문이 빨리 퍼질 줄 몰랐어. 또 다른 신화가 되진 않았으면 좋겠네. 아니면 아우구스투스의 환상을 깬 의미가 없으니까. 배합을 좀 손봐서 지속력을 더 높여봤어. 오늘 마침 샘플을 가져왔는데 너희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 그리고 정식 출시 전에 먼저 향을 맡고 감상을 알려주면 좋겠어.
좋아! 미각이 예민한 사람은 후각도 날카롭다고! 나한테 맡겨!
엄청 향기로워. 너무 좋다.
<laughs> 괜찮아. 이것도 충분히 가치 있는 고객의 피드백이야. 게다가 향수에겐 향기롭다는 말이 가장 핵심적인 평가인걸. 너무 깊은 뜻을 담으려고 할 필요는 없어.
맞아. 그 꽃들 무슨 특별한 뜻이라도 있는 거야? 꽃 이름을 들으니까 태도가 바뀌던데.
아마도 꽃말 때문일 거야.
꽃말? 아! 들어본 적 있어! 세실리아 꽃의 꽃말은 탕화의 진심이었지 아마?
꽃은 시기와 사람에 따라 다른 꽃말을 가지곤 해. 아우구스투스 향을 구성하는 꽃들도 마찬가지야. 폰타인에 돌아와서 좀 찾아봤는데 재료의 꽃말을 다시 조합해보니까 이런 문장이 나오더라. 과거는 잊고 꿋꿋하게 살아가라. 세상 사람들에게 아우구스투스의 꽃말은 고귀함과 신성함이었지만 정작 이 꽃을 키운 옐레나에겐 이런 의미였을지도 몰라.
맞다! 그럼 키리아는 이거에 대해서 알아?
심판이 열리기 전에 가서 내 생각을 얘기해줬는데 별로 신경 쓰진 않는 것 같더라. 글쎄, 어쩌면 그땐 아무 생각 없었을지도 모르지 않겠니? 키리아는 이렇게 말했어. 누나는 이미 세상에 없으니 무슨 생각을 했는지는 누구도 알 수 없단다. 우리의 해석은 전부 추측에 불과하니까. 게다가 정말 그런 의도였다 해도 난 누나를 잊고 살아갈 수 없어. 누나를 위해 복수하는 것이 내 삶에 부여된 의미란다. 키리아는 이미 자신이 바란 대로 피어났어. 비록 원하던 열매는 맺지 못했지만 말이야. 그래도 너희한텐 고맙다고 전해달라 하셨어. 그때 날 살려줘서 고맙구나. 덕분에 아우구스투스의 꽃말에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게 됐다고. 사랑도 증오도 모두 산자의 특권이지. 떠난 이의 생각은 생명과 함께 사라졌고 아우구스투스의 진짜 꽃말은 영원한 수수께끼로 남았어. 그렇지만 추측에 불과하다 해도 난 내 해석을 믿고 싶어. 꽃말이나 향수의 이미지는 비록 끊임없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 왜곡되고 이용당하지만 그 시작은 사람들의 가장 단순하고도 가장 아름다운 염원에서 비롯된 거니까.
하, 정말 짜증나.